네, 이렇게 각국의 축제를 가지고 리플렛 만들어줄 디자인 친구들 이렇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자, 그리고 튤립 축제, 네덜란드의 튤립 축제 만들어준 우리 아트페인팅 친구들입니다. 하나하나의 작은 마음이 모여서 굉장히 커다란 멋진 그림으로 완성이 됐었죠. 그래서 목공예입니다. 와, 이걸 정말 우리 친구들이 만들었다고? 라는 말이 저절로 나올 정도로 아주 튼튼하고 멋진 우리 기구들을 만들어준 목공예 친구들, 이렇게 일일이 드릴도 해보고 어, 톱질도 해봤다고 하고요. 이번에 설치미술입니다. 어, 우리 미디어아트와 함께 멋진 작품 준비했죠. 이렇게 가면 만들어봤다고 합니다. 자, 미디어아트입니다. 애니메이션 함께 만나봤었죠. 이렇게 움직이는 그림들 직접 이렇게 패드를 이용해서 만드는 과정 체험해본 우리 미디어아트 친구들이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메이킹 친구들 어떤 작품 찍었는지 잠시 뒤에 만나보도록 하시죠.
첫 번째 공연은 바로 보이스 액팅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무대로 올라와서 공연 준비해 주시죠.
라디오 드라마 카니발의 심장을 찾아서.
신화 역을 맡은 김연재입니다.
준혁 역을 맡은 양은지입니다.
지수 역을 맡은 이온유입니다.
태호 역을 맡은 안민혁입니다.
수민 역을 맡은 이시율입니다.
민호 역을 맡은 박정후입니다.
나레이션을 맡은 이서준입니다. 에피소드 일 카니발의 불협화음. 브라, 브라질 리오 삼바 드럼의 축제. 리듬의 불꽃팀에게 남은 시간은 단 세 시간. 오늘 밤 영광을 찾을 마지막 기회입니다.
다들 준비됐지? 딱 세 시간 연습한 대로만 하면 돼. 준혁아, 네 솔로 댄스 믿는다.
너나 완벽하게. 어차피 관심은 네 북에만 쏠릴 테니까.
잠깐, 뭐지? 북느낌 메인북이 없어? 내 북이 없어졌다고?
에피소드 이 의심의 칼날.
도대체 누가 그랬어? 우리가 이 무대를 위해 얼마나 피땀 흘렸는데 누구야?
저 주, 준혁이 형이 북 근처에서 서성이는 걸 본 것 같은데.
준혁이가? 말도 안 돼.
나를 그렇게 믿었다고? 내 안무 무시할 땐 언제더니.
야, 지금 네가 할 소리야? 네 이기심 때문에 모두 망칠 거야?
이심? 그래, 나 이기적이다. 네가 내 맘 알아 지금?
뭐? 나는 항상 네 춤을 인정해줬어. 네가 열등감에 눈이 멀어버린 거 아냐?
그만들 해. 싸울 때가 아니야. 북을 찾아야 해.
십 분 전까진 북이 있었는데 준혁 형뿐만 아니라 태호 누나도 지수 누나도 다들 북 주변에 있었어요.
에피소드 삼 비틀린 그림자 폭발하는 진실.
민호야, 연습실 씨씨티비 기록 확인해. 누가 가져갔는지 알아야 해.
이게, 이게 무슨... 하... 준혁 형이에요. 북을 가지고 뒤편 통로로. 그리고...
이걸 발견했어요. 형의 글씨인데.
민호가 든 찢겨진 종이엔 충격적인 절규가 담겼습니다.
난 항상 그림자였어. 네 북소리가 내 춤을 가렸을 뿐만 아니라 내 존재 자체를 지웠어. 이제 알겠어? 이 기분 너도 느껴봐.
명백한 증거, 모두의 시선이 준혁이에게로 향합니다.
준혁아, 진짜 너였어? 네가 우리를 배신했어!
준혁아, 어떻게 우리에게 이럴 수 있어? 난 너를 믿었는데. 질투 때문에 팀을 망쳐? 네가 그러고도 우리 팀이야?
그래, 비겁하다. 살려고 그랬다. 난 죽을 힘을 다해 춤을 춰도 사람들은 지네 북소를 만들었어. 내 춤은 배경일 뿐 아무도 날 봐주지 않았다고. 이 고통 너희는 몰라. 네 완벽함이 날 죽였다고!
준혁아, 그게 정말 네 진심이었어? 내가, 내가 그 정도였니?
리듬의 불꽃은 위기에 처했고 퍼레이드까지 남은 시간은 이제 한 시간도 채 되지 않습니다. 에피소드 사. 화해의 발걸음.
네 완벽함이 날 죽였다고!
준혁의 마지막 말이 진아 마음에 맴돌았습니다. 자신의 무심함이 타인을 힘들게 했음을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준혁아, 미안해. 정말 미안해. 네가 그렇게 힘들어하는 줄 몰랐어. 리더로서 너의 아픔을 보지 못했어.
네가 뭘 알아?
알아. 이제 알겠어. 우린 혼자 빛날 수 없어. 이 축제는 우리 모두의 노력으로 완성되는 거야. 준혁아, 네 춤 없이 우리 팀은 불완전해. 내가 먼저 변할게. 네 춤을 가리지 않고 함께 어우러지는 북소리를 만들 거야. 네 춤이 더 크게 빛날 수 있도록.
정말 나를 믿어줄 수 있어?
당연하지. 우린 팀이잖아. 민호야, 북 이리 줄래?
맞아요. 우리는 같이 해야 해요. 형도, 준혁이 형도 이제 혼자가 아니에요.
준혁아, 내가 너무 몰아붙였어. 미안하다.
우리는 가족이나 다름없잖아. 어서 우리 이제 무대에 함께 오르자. 아직 늦지 않았어.
너, 너희들 나 같은 걸 용서해줄 수 있어?
긴 갈등 끝 리듬의 불꽃팀이 마침내 하나가 되었습니다. 흩어졌던 불꽃들은 거대한 하나를 이룹니다. 에피소드 오. 카니발의 진정한 리듬. 퍼레이드가 시작되고 리듬의 불꽃팀은 메인북과 함께 무대에 섰습니다. 불안과 불신을 넘어선 이들의 화합이 과연 카니발의 열기를 다시 불태울 수 있을까요?
가자 얘들아, 우리가 최고란 걸 보여주자고.
이게, 이게 진짜 내 춤?
준혁의 춤은 역동적이고 눈부셨으며 북소리와 어우러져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팀원들은 눈빛으로 서로에게 응원과 격려를 보냈습니다.
이게 우리 진짜 리듬이야.
대단하다, 준혁아. 진아야, 우리 모두.
리우의 밤, 리듬의 불꽃팀은 서로 최고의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우리가 함께 빛나는 진정한 승리였습니다. 그 불꽃은 영원히 서로를 비추는 등, 등대가 될 것입니다.
그럼 이번에 이어서 다음 순서 한번 만나볼 텐데요. 이어지는 다음 순서는 바로 싱어송라이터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싱어송라이터 무대로 올라주세요.
일 년에 한 번 볼 수 있는 그대 해골이 되어 그댈 맞이하네. 그대에게 꽃을 선물하네. 그대를 내년에 또 볼 수 있네.
이 세상에 돌아오는 길 밝혀줘. 큰 전화를 들고 기다릴게.
Whatever you, 넌 나의 곁에. Whatever you, 떠나지 않아. 두 눈에 보이지 않아도 언제나 함께. Forever with you, 내 마음속에.
해주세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I always remember you. Did you remember me by any chance?
당신은 언제나 나와 함께 forever. I'm always happy to have you in my heart.
Whatever you, 넌 나의 곁에. Whatever you, 떠나지 않아. 두 눈에 보이지 않아도 언제나 함께. Forever with you, 내 마음속에.
멕시코 거리의 헬고포레이드, 이곳이 바로 망자들의 파라.
춤을 추며 일렁이네 마음의 파도 별처럼 빛나 Like universe.
Whatever you, 넌 나의 곁에. Whatever you, 떠나지 않아. 두 눈에 보이지 않아도 언제나 함께. Forever with you, 내 마음속에.
어, 이렇게 멋진 노래 함께 만나봤고, 이어지는 다음 순서는 다음 순서는 뮤지컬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뮤지컬 팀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뮤지컬 무대로 올라오세요. 네, 공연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뮤지컬 같은 경우도 보이스 액팅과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잡담을 하게 되면 다른 친구들의 대사가 제대로 들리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면 공연 보는데 방해가 될 수 있겠죠? 그러지 않도록 꼭 함께해 주면 좋겠고요. 자, 그럼 관객분들의 큰 박수 소리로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제일 먼저 왔나? 응, 응, 잘 어울리나? 정말 이상한 숙제야. 조별로 축제를 조사해서 그 의상을 입고 오라니. 다른 애들은 어떤 축제를 조사했을까? 와, 너희는 어디야?
우리는 베네치아 카니발이야.
이탈리아에 있는 도시에서 열리는 축제인데 완전 멋져. 멋진 의상을 입고 가면도 쓰고 퍼레이드를 하지.
맞아, 밤이 되면 불꽃놀이도 멋지고 말이야.
아, 예.
오사카 요코소.
오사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일본 벚꽃축제 오사카성에서 열리는 벚꽃축제를 조사해왔어.
어, 엄청나게 예쁜 성 앞에 벚꽃이 환하게 피어 있다고. 응. 전통 의상을 입고 축제를 즐기는 사람들이 정말 보기 좋아.
그럼 축제 음식들도 있겠네.
거기까지는 조사를 잘 못해서 몰라 해. 근데 영웅이랑 예영이는 아직 안 왔어?
Poco de mi amigo. 우린 멕시코 축제를 조사해왔지.
근데 코코, 근데 멕시코 하면 코코에 나온 망자의 날이 유명하지 않아?
그냥 멕시코에는 다른 많은 축제들도 있다는 걸 알려주고 싶어서.
여행이가 망자의 날로는 좀 무섭대.
분장이 좀 무섭긴 해. 근데 선우 너는 어디야? 너 혼자야?
윤지랑 같은 조야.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응?
아, 늦었으면 빨리빨리 뛰어와야지.
내가 그냥 늦은 것이 아니다. 아주 좋은 소식을 가져온
느니라.
아,
가져왔는데.
아니.
좋은 소식을 가져왔느니라.
무슨 소식인데?
근데 왜 탈은 안 썼어?
어여쁜 얼굴이 아깝지 않느냐.
안 아까운데.
어허, 조용히 못할까.
늦어놓고 까불기는.
내가 그냥 늦은 것이 아니다. 아주 좋은 소식을 가져왔느니라.
또 무슨 소식인데?
아, 너 계속 그 말투 쓸 거야? 안 힘들어?
힘들긴 해.
그래서 또 무슨 소식인데?
다들 깜짝 놀랄 거야. 발표회가 열린대. 세계 여러 나라의 축제를 조사해서 발표하는 대회라는 거야. 근데 마침 우리는 축제 조사를 했잖아.
난 그런 거 관심 없어.
우승한 팀은 자기가 조사한 축제를 보내준다는데?
관심 생겼어. 엄청 생겼어.
우리가 우승할 수 있을까?
그래서 내가 한 생각인데 우리는 그냥 발표를 하는 게 아니라 노래를 지어서 부르는 거야. 그러면 다른 팀, 팀들보다 눈에 확 띄지 않을까?
노래는 뭐 아무나 하냐?
아무나 하지 뭐 꼭 잘해야 해?
잘해야 일 등을 하지.
일 등 못하면 뭐 어때? 재미있으면 그만이지. 야, 해보자. 잘하든 못하든 무대에서 막 삑사리 내면서 놀아보자. 선우야, 어때?
난 서희가 하면 할게.
나는 성우가 하면 할게.
난 솔민이 하면 할게.
나는 범석이 하면 할게.
난 애용이가 하면 할게.
나는 영웅이가 하면 할게.
그래 할게.
자, 그러면 다, 다 같이 하는 거야. 우리 화이팅 한번 외치자. 하나, 둘, 셋.
화이팅!
그렇게 저희는 한 달 동안 여, 열심히 연습했어요. 점점 실력도 좋아졌죠. 그런데 공연이 가까워질수록 윤지가 점점 이상해졌어요.
야, 진짜 또 틀렸잖아. 똑바로 안 해? 너 바보야?
미안해.
윤지야, 왜 그래? 실수할 수도 있지.
실수할 수도 있지? 야, 내 공연이라고. 솔민이 너 이번에도 틀리기만 해봐.
아, 진짜 짜증나네.
그치? <laughs> 그치? 야, 봐봐. 범석이도 너네 자꾸 틀리니까 짜증난대잖아.
너 말이야, 너! 틀, 같이 하는 게 중요하다면 틀려도 돼, 틀려도 된다면 근데 이게 지금 뭐야. 너, 너 조금 친구들이 조금만 실수해도 소리 지르고 화내고 너가 만들어놓은 쇼 이딴 식으로 난 안 할래. 수고.
<laughs> 야, 어디가? 야, 다 너희 때문이야. 너희가 안 틀렸으면 내가 짜증낼 일도 없었잖아. 특히 솔민이 너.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윤지야, 이번엔 네가 틀렸어. 나 갈래.
됐다. 나도 그만할래.
나도. 나도.
그래, 가라가. 너희처럼 못하는 애들은 차라리 없는 게 나아.
네, 다음은 우리 금성초 학생들의 축제 발표가 있겠습니다. 아주 특별히 노래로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자, 그럼 우리 참가자들, 어? 너 혼자니?
네.
어, 괜찮아?
네, 괜찮아요.
뭐 그래. 자, 그럼 노래 시작하겠다고 합니다. 박수, 박수 주세요. 예, 예.
왜 이제서야 깨달았나 소중한 시간. 우리 모두 함께라면 충분했는데 너에게 심한 말을 해서 미안해. 이제 와서 늦었겠지. 정말 미안해.
이번에만 봐주는 거다.
야, 오냐?
우리 보고 싶었지?
다시 한번 시작하자 소중한 시간. 아무나 자신들도 분명 있지만 한마디면 충분하지. 내가 미안해. 다시 한번 시작하자 우리의 축제. 베네치아 카니발로 함께 가볼까? 가면 쓰고 드레스도 입어보자고. 멋지다고 밤하늘에 불꽃놀이도 함께하면 충분하지. 즐거운 축제 즐기자. 축제를 즐겨요. 축제를 함께하면 참 즐거워. 모두 소리쳐 즐기자. 축제를 즐겨요. 축제를 함께하면 참 즐거워. 벚꽃축제 오사카로 함께 가볼까? 감성을 삼키는 너도 체험해보자. 조그마한 먹거리도 잔뜩 있잖아. 함께하면 충분하지. 즐거운 축제. 이번에는 멕시코의 카니발이야. 멋진 좋아 세뇨리타 이리 오세요. 멋진 음악 뮤직을 나눠줄게요. 함께하면 충분하지. 즐거운 축제 즐기자. 축제를 즐겨요. 축제를 함께하면 참 즐거워. 모두 소리쳐 즐기자. 축제를 즐겨요. 축제를 함께하면 참 즐거워.
둘, 셋.
너무 화려한데.
하나, 둘, 셋. 자, 이어지는 다음 순서는요. 영상이 하나 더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우리 아까 전시팀 영상 마지막에 봤었던 영상 메이킹 친구들의 영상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과연 어떤 내용으로 영상 준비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자, 모두 앞에 스크린 바라봐 주시고요. 선생님이 영상하고 외치면 다 함께 시작 외치는 거 기억하죠? 가보겠습니다. 영상 메이킹의 영상.
민우는 베네치아에서 축제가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축제에 놀러간다.
서민이었던 민우는 축제에 가지 못해 우울해졌어요.
이 가면을 쓰면은 평민도 기적처럼 될 거야.
가면을 쓰고 신분을 감춘 민우와 친구들은 축제를 즐길 수 있게 되었어요. 베네치아 가면축제 다 같이 즐겨보아요.
정말 쌈뽕한 가면을 쓰셨던데.
당신도 정말 쌈뽕이요.
네, 우리 이어지는 다음 순서 타악의 세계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타악의 세계에 일어나서 악기
세상에 음악의 신이 있다면 고맙다고 안아주고 싶어. 저 세계 영통을 남기지 창음과 몸이 달라도 상관없는 건 음악이 음악이 있다면 우리는 지금부터는 아주 친한 친구.
너와 내가 모르는 사이여도 춤출 수 있어. You can mix it up right, sugar and spice, right sound and guitar. 내 잠에 다 내 이름이래. 쿵치박치 또한 내 이름인가. 이것 또한 나를 위한 소린가. Drum bass, piano, bassline. 무엇이 우리의 행복인가. 너희 나 춤을 춰 노래하자. 이것이 우리의 행복이다. 다시 한 번 더.
음악은 우리의 숨이니까 위험하지 않아 계속 들이키자. Everybody 귀를 기울여보자. 세상에 음악의 신이 있다면 이건 당신께 주는 메시지. 점 하나하나 모아보자.
춤춰 노래해 기분이 끝내주네. 콩치박치 콩콩치박치 콩치박치 콩콩치박치 콩치박치 콩콩치박치.
행복한 밤에 지금이야.
생각해봐 우리 수많은 먹이야. 저마다의 공짜 마치 검사가가
네 발성이 어쩌나 하모니.
이것이 우리의 행복인가. 모이나 춤을 춰 노래하자. 이것이 우리의 행복인가. 다시 한 번 더.
음악은 우리의 숨이니까 위험하지 않아 계속 들이키자. Everybody 귀를 기울여보자. 세상에 음악의 신이 있다면 이건 당신께 주는 메시지. 감정 하나하나 모아보자.
춤춰 노래해 기분이 끝내주네. 콩치박치 콩콩치박치 콩치박치 콩콩치박치 콩치박치 콩콩치박치.
음악의 신이 있다면.
콩치박치 콩콩치박치 yeah.
자, 차렷, 차렷. 하나, 둘, 셋. 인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타악의세계 친구들 악기 정리해 주세요.
Whatever you, 넌 나의 곁에. Whatever you, 떠나지 않아. 눈에 보이지 않아도 언제나 함께. Forever with you. 내 마음속에 내가 죽어도 슬퍼하지만은 말아줘. 망자의 날에 내가 오는 길 환히 비춰줘. 돌아온 나를 환영해줘. 해군 분장을 하고 축제를 즐겨줘. Whatever you, 넌 나의 곁에. Whatever you, 떠나지 않아. 눈에 보이지 않아도 언제나 함께. Forever with you.